반갑습니다. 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천주교를 믿는 구십삼 세 어머니를 위한 기도문 낭독입니다. 치유를 위한 기도. 만물을 지어내시고 새롭게 하시며 저희에게 생명을 주신 거룩하신 하느님, 마리아와 함께 당신을 흠숭하고 사랑하며 감사드립니다. 온 우주에 생명을 주시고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주님, 저희를 온갖 질병과 병고의 위험에서 구해 주시어 건강을 보존토록 해 주소서. 병약한 이의 보호자이신 어머니, 또 하나님의 어머니이시고 우리의 어머니이신 마리아님, 당신의 능하신 전구를 힘입어 구하오니 보잘것없는 이 기도를 들어 허락하소서. 아멘. 아, 개신교에서 성모 마리아를 신격화 했다는 게 바로 이 기도문을 보니까 또 이해도 가기는 가네요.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치유를 위한 기도. 만물을 지어내시고 새롭게 하시며 저에게 생명을 주신 거룩하신 하느님, 마리아와 함께 당신을 흠숭하고 사랑하며 감사드립니다. 온 우주에 생명을 주시고 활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주님, 온갖 질병과 병고의 위험에서 구해 주시어 건강을 보존토록 해 주소서. 병약한 이의 보호자이신 어머니, 또 하나님의 어머니이시고 우리의 어머니이신 마리아님, 당신의 능하신 전구를 힘입어 구하오니 온 보잘것없는 이 기도를 들어 허락하소서. 아멘.
부모를 위한 기도. 인자하신 하느님, 하느님께서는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며 그 은덕에 감사하라 하셨으니 저희가 효성을 다하여 부모를 섬기겠나이다. 저희 부모는 저희를 낳아 기르며 갖은 어려움을 기쁘게 이겨냈으니 이제는 그 보람을 느끼며 편히 지내게 하소서. 주님, 저희 부모에게 강복하시고 은총으로 지켜주시며 마침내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이 구십삼 세 어머니를 위해서 이 기도문을 아침마다 이렇게 읽어드리니까 저도 부모님 덕분에 이렇게 한번 기도문을 읽어보네요. 그러지 않았으면 이렇게 그 참 수첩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팜플렛을 기도문을 내줬는데 보지도 않고 지나갔을 수도 있습니다. 어머니 고맙습니다. 이렇게 기도문을 보게 해주셔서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 건강하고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